마피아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궁금한 음식 대신 맛봐드리는 맛상무입니다. 올 초 최대 흥행 영화 바로 극한직업입니다. 벌써 1600만 명을 기록하고 있고요. 그 인기에 힘입어서 수원 왕갈비 통닭이 굉장히 인기입니다. 또 그런 컨셉으로 라면도 나왔고 과자도 곧 나올 예정입니다. 자, BBQ에서도 가만히 있을 수 없겠죠. 그래서 나왔습니다. 극한 왕갈비 치킨 지금 리뷰합니다. 가격은 23,500원입니다. 치킨 가격이 21,000원, 그리고 이 제품과 같이 나온 사이드 메뉴가 2,500원, 두 개 합하면 23,500원이고요. 배달료를 넣으면 25,500원입니다.
별이 5개.
가격이 극한이네요. 수원 왕갈비 통닭이 영화의 인기 힘입어서 많이 나왔죠. 치킨집에서도 많이 하시는데, 그런데 메이저 치킨 브랜드로는 나온 게 있었나? 없었던 것 같아요. 거의 처음 나온 것 같고요. 그런데 영화가 나온 지가 한 달이 넘었어요. 약간 좀 끝물을 타는 것 같다, 그런 느낌은 지울 수는 없습니다. 바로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하얀 당고가 보입니다. 당고는 일본식 떡꼬치 이런 거죠. 튀겨졌고요. 살짝 물엿이 묻혀져 있고, 그리고 여기 찍어 먹는 조청이 있습니다. 자, 치킨 비주얼, 깨가 굉장히 많이 뿌려져 있고요. 파가 올려져 있고 한식 같은 느낌이에요. 그런데 제가 먹었던 그 수원 치킨 같은 경우는 색상이 좀 더 진했던 것 같아요. 이건 색깔이 약간 옅고요. 냄새는 굉장히 비슷합니다. 비슷한데 약간 짜장면 냄새 같은 게 나요. 하지만 맛있는 냄새가 아니라 좀 닝닝한 그런 냄새가 나요. 그 수원 왕갈비 통닭 같은 경우도 그랬거든요. 그 냄새의 원인이 뭔가 생각을 해보니까 바비큐 소스, 그 분량이 좀 납니다. 여기서도 납니다. 강하지는 않은데요. 자, 이 정도 양이고, 자, 바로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자, 깨가 많이 붙어있는 다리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간장치킨이에요. 예. 냄새는 고소함이 안 느껴지는데 입안에 들어갔을 때 튀김옷에 고소함이 느껴집니다. 냄새보다는 맛이 더 괜찮아요. 달콤한 맛이 느껴지고요. 당분이 성분표를 보니까 100g당 10g이 들어갔어요. 10%가 당분이에요. 좀 단편이죠. 불향이 좀 느껴집니다. 헌데 좀 역한 정도나 강한 인위적인 느낌은 아니고요. 살짝 스친 느낌? 바비큐 소스 같은 게 살짝 들어간 것 같은데 괜찮습니다. 가벼워요. 맛 괜찮은데?
살짝 뜨거운 불에 넣어서 볶아낸 것 같아요. 많이 볶으면 누거지는데 그건 아니고요. 대전의 스모프 치킨 제가 리뷰한 그곳과도 맛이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런데 CJ에서 공개한 왕갈비 통닭의 그 레시피를 보면 약간 매콤한 칠리 시즈닝이 들어갔는데 저도 그래서 좀 매콤할 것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살짝 매콤한 느낌은 지나갑니다. 하지만 많이 맵지 않고요. 제가 리뷰했던 수원의 왕갈비 통닭보다는 훨씬 안 매운 느낌, 부드러운 느낌, 그리고 역한 부분이 없이 그냥 둥글둥글하고 달고 짭짤한 느낌, 그런 느낌입니다. 자, 당고 있어요. 요 당고 튀겨서 살짝 물엿을 발랐는데 예쁩니다. 떡튀김입니다. 그냥 우리가 아는 떡튀김. 좀 식었어요. 가지고 온 지가 좀 돼서 식으니까 굉장히 딱딱해지는데요. 자, 그러면 이 치킨과 당고가 같이 묶여 있는데 이 사이드 메뉴 당고가 있는 이유가 있겠죠. 치킨과 같이 먹었을 때 어떤 시너지가 날까? 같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렇게. 잘 모르겠습니다. 떡이 좀 식어서 딱딱해서 그런지 몰라도 이가 아프고요. 그냥 떡이네, 튀긴 떡이네 이런 느낌이지 더 시너지가 올라가는 것 같진 않습니다. 자, PD는 먼저 이걸 먹어봤다고 하는데 견과류가 뿌려져 있었다고 했는데 여기는 파가 뿌려져 있네. 갈비 맛이 났어요? 치킨에서?
저번에 먹었던 그 수원 왕갈비랑 너무 비슷해요.
많이 비슷하죠?
네, 갈비만
그 치킨도 그렇고 이 치킨도 그렇고 갈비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간장 통닭 같아요. 갈비 느낌은 많이 안 납니다. 좀 양념이 많은 간장치킨 그런 느낌이에요. BBQ 극한 왕갈비 치킨 먹어봤습니다. 맛 괜찮아요. 평범함 중에서도 맛 괜찮습니다. 특별히 튀거나 거슬리는 맛 없이 그냥 우리가 아는 그 맛인데 단짠이 좀 많이 강합니다. 사이드로 같이 나오는 그리고 추가할 수 있는 이 당고 같은 경우에는 식으니까 굉장히 단단합니다. 뜨거웠을 때는 맛이 어떨지 궁금하고요. 솔직히 말씀드려서 제가 수원 가서 먹었던 그 왕갈비 통닭보다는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런데 가격이 너무너무 비싸요. 그 수원 왕갈비 통닭 같은 경우는 매장에서 먹으면 19,000원, 사가면 17,000원. 그런데 이건 21,000원입니다. 어디서 이렇게 비싸졌지? 그리고 BBQ에 이 간장치킨이 처음 나온 것도 아니에요. 파리치킨이라는 게 있습니다. 거의 비슷해요. 간장에 볶아가지고 매콤한 그 양념을 해서 먹는 건데 그게 19,000원인데 이게 21,000원이 돼야 될 이유가 없는데 왜 이렇게 비싼가? 맛은 괜찮습니다. 간장치킨인데 가격이 왜 이렇게 비싼가 생각을 해보니까 아, 역시 BBQ가 BBQ 했구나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예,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맛상무였습니다. 고맙습니다.
맛상무.